오늘은 어, 가정의 달 중에서 첫 번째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린아이와 천국인데, 어린아이와 천국은 마치 물이라고 하는 것과 은혜라고 하는 것이 성질이 비슷한 것처럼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죠. 은혜는 낮은 자리에 있어야 낮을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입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또 물은 흐르던 곳으로 흘러가는 성질이 있는 것처럼 은혜도 늘 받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받게 됩니다. 이런 몇 가지를 볼 때 물과 은혜가 특성이 비슷하다는 거죠. 오늘 또 본문 속에서 어린아이의 특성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의 특성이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설명할 때 어린아이를 앞에다가 데려다 놓고 불러놓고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리고 천국에서 큰 자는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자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은 그러한 어린이 주의를 우리가 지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인가에 대한 제자들의 논쟁과 그리고 예수님께 대한 질문과 그 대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의 이기적인 질문과 자리 다툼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되죠. 기독교의 복음은 이타적이지 이기적이 아니라는 것을 명백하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시작하면서 그때라고 먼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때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실 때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앞으로 있을 자신의 고난과 죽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을 때 제자들은 아주 이기적이며 엉뚱하게도 예수님께 나와서 천국에서의 큰 자에 대하여 질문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 아주 귀중한 구속의 이야기를 예수님은 하고 계시고 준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머릿속에 누가 큰 자일까? 여기에 대해서 그들은 가득 차 있었고 그것을 뜻밖의 예수님께 질문하였다는 것입니다. 가버나움에서의 이러한 제자들의 행동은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질문이었다는 겁니다. 아마 성도 여러분들도 어, 교회 밖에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또는 예수를 믿는다고 할지라도 어, 교회에 대한 또는 예수님과 천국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질문하는 질문들, 엉뚱한 질문을 우리가 받게 될 때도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으로서 해방된 자유로운 평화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로마로부터 민족을 구원할 정치적인 메시아로 보게 된 제자들은 많은 시간과 날들을 주님과 함께 보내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천국에 대해서 그리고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맛보면서 예수님은 내가 바로 창조자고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바로 천국의 주인이고 내가 바로 천국을 영생을 너희에게 줄 자라. 그러기 위해서 나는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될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온갖 관심과 모든 것들을 보여주고 나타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해방된 이스라엘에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진정한 천국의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오직 그들의 욕심만을 추구할 뿐이었습니다. 제자들의 이러한 이기적인 질문은 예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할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교회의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예배와 교육과 교제와 전도가 교회의 사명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전도에 집중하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선교하고 그리고 서로 섬기고 봉사하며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들으면서 지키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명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관심을 다른데 이기적인 것에다가 관심을 두거나 세속적인 것에 관심을 둔다면 당시의 제자들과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제자들의 소망은 자신을 높은 자리에 앉혀주기를 기대하는 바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가장 좋고 어떻게 하면 가장 높은 위치에 앉을 수 있는지 그 비결을 묻는 것이며 아울러 주님의 생각을 알고 싶었던 것이 제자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정말로 그들이 천국을 이해했을까요?
질문은 제자들의 관심거리에 불과했습니다. 생사고락을 같이 하며 오직 주님을 위하여 충성하겠다고 다짐했던 그들이었지만은 명예와 권력 앞에 서 있는 그들은 역시 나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다는 거죠. 누가 큰 자인가의 논쟁이 오늘 제자들의 논쟁이었습니다. 그들은 천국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처사들이죠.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는 전혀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 모든 것에는 전혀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관심조차가 없다는 거죠. 그저 예수 믿고 건강하고, 그저 예수 믿고 복을 받고, 그저 예수 믿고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산다면은 모든 것이 세속적인 것에, 모든 것이 세상 복에 집중되어 있는 성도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제자들을 통하여 보여주는 겁니다. 제자들, 똑같은 제자들이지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입기 이전에는 삼 년 동안 예수님에게서 직접 보고 들은 제자들까지도 그들의 논쟁이 천국이라는 제목은 아주 훌륭한 제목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는 천국에서 누가 큰 자입니까? 하는 그 질문은 이기적인 질문이고 예수님의 천국, 예수님의 십자가와 전혀 이해하지 못한 처사의 질문이라는 겁니다. 오래전에 제가 부흥집회를 갔을 때 그분이 예수를 잘 믿는 여자분입니다. 근데 남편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흥 강사를 식사를 대접한다고 하니까 남편분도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밥을 먹다 말고 그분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하나 물어봐도 됩니까? 예, 물어보십시오. 그랬더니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가 높습니까? 장로가 높습니까? 목사가 높습니까? 장로가 높습니까? 예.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오늘 여러분, 교회를 이해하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없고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인지, 예수님은 왜 오셨고 예수님은 왜 죽으셨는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의 생각이었어요. 그러니 예수님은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냐는 거죠. 어이없는 질문이죠. 오늘날에도 많습니다. 또 반대로 이렇게도 물어본 사람도 있어요. 옛날에는 목사님, 전도사가 높습니까? 강도사가 높습니까? 그렇게 또 물어보더라고요. 물론 잘 모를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 교회의 직분은 귀한 것이지 높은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직분은 섬기는 직이지 섬김을 받은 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오랫동안, 여기 삼 년 동안 제자들 예수님 따라다녔잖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고 얼마나 예수님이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면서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그리고 손수 예수님께서는 모델이 되셔서 다 보여주셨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에 대해서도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도 말씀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누가 높습니까? 천국에서는 누가 높습니까? 누가 예수님이 높은 자리에 왕위에 오르시면 누가 과연 고용이 될까요? 그 다음 자리는 누가 될까요? 만약에 베드로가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앉는다면 그 다음 자리는 누가 될까요? 이것이 제자들의 관심이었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자 보혜사 성령님은 오셨습니다. 교회를 왜 세웠습니까? 교회는 많은 숫자가 탄압하여서 정부도 이겨먹고 사회도 이겨먹는 이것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열 명이 됐든지 백 명이 됐든지 천 명이 됐든지 만 명이 됐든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면서 세상 속에서도 서로 섬기고 서로 부족한 것을 서로 보충해가며 서로 기도하고 연약한 자들을 서로 도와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우고 실천해가는 것이 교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의 직분은, 그리고 교회에 하는 모든 직임들은 다 귀한 것이지 높고 낮음의 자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의 모든 직분은 섬기는 것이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예수님에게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굽니까? 과연 목사가 높습니까? 장로가 높습니까? 안수 집사가 높습니까? 집사가 높습니까? 이런 어리석은 마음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보니까 어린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 어린아이를 불러다가 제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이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서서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은 천국에서 큰 자는 고사하고 천국에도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그러면은 어린아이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입니까? 어린아이 같이 작아야 들어간다는 말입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어린아이의 특성이 천국의 특성과 같음을 우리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는 겁니다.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책망과 권면을 보십시오. 착각에 빠진 제자들에게 주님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책망하십니다. 어두운 이 땅의 생명을 증거하기 위해 부름받은 제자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가 왕이 되어져서 권력을 가지고 그것이 아니고 모든 죄인들의 죄짐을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이 놀라운 섬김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죠. 그 예수님을 삼 년 동안이나 모셨던 제자들은 이 땅의 생명을 증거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제자들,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깨닫고 따라가야 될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깨닫지 못하니까, 천국에 대해서 바로 깨닫지 못하니까 그들은 자리다툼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잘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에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고 그것을 행해가는 자들이 되어야지 높고 낮음의 자리 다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어린아이의 특성을 비유로 천국의 특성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린아이의 특성과 천국이라는 특성은 이렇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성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어린아이들은 부모에게 절대 의존적이고 부모의 말에 순종하며 가르침을 단순하게 잘 받아들이는 특성을 가진 것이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백성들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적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그리고 하나님께 의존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름답고 복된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복종하고 나가는 것이 우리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절대 의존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의 진짜 구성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국의 특성은 어떻습니까? 천국의 특성은 어린아이처럼 스스로 자신을 낮추는 자가 더 존경을 받고 큰 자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창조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생들을 사랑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섬김과 희생처럼 섬기는 자가 진정으로 큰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또 가지 못하신 분들도 들으면 그냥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베들레헴에 가면은 예수님 탄생교회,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옛날에는 예수님 탄생 기념교회가 그 문은 말을 타고 마차가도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습격을 받은 후에, 로마의 침략을 받은 후에 그 안에 로마군이 들어와서 모든 것들을 부시고 모든 것들을 다 망쳐놓은 뒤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 베들레헴 아기 탄생교회에 입장하는 입장의 문은 어른들은 고개를 수그리지 않으면은, 거의 구십 도 가까이 수그리지 않으면은 들어갈 수 없는 작은 문. 아무리 왕이라고 할지라도 그 누구도 그 안에를 들어가려면은 수그리고 들어가지 않으면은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작은 문, 좁은 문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잘 이해하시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 천국에 들어갈 자, 주님을 따를 자, 십자가를 이해하는 자는 어떤 모습으로 섬기고 살아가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시는 내용입니다. 밀턴은 사탄에 대하여 말하면서 사탄은 천국에서 섬기는 자가 되기보다는 지옥에서 왕자가 되는 것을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앤드류 그레이는 티끌에 가까이 앉은 자가 하늘에 가까이 앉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교만은 천국의 모습이 아닙니다. 다툼은 천국의 모습이 아닙니다. 독선도 욕심도 천국의 특성과 거리가 멉니다. 천국은 낮추는 곳입니다. 천국은 섬기는 곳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닮은 모습입니다. 겸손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큰 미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앞에 세우고 천국의 큰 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물론 어린아이는 그런 면에서도 우리가 배울 점이 많은 어린아이죠. 그러나 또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어린아이는 우리 교회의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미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여겨야 되며 어떻게 양육해야 되며 또 어떻게 우리가 섬겨가야 될 것인가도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안동 삼거리에서 전대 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런 집이 하나 있습니다. 게린이 집이라고. 게린이 집. 무슨 집일까요? 네. 게린이 집이 뭘까 하고 봤더니 거기에 강아지 집을 게린이라고 해놨더라고요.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짐승은 높이는 게 아니에요. 네. 우리 보화와 같은, 정말로 얼마나 보화와 같은 아이들입니까? 그런 아주 귀한 아이들에다가 그 강아지 새끼들을 갖다가 게린이 집이라고 딱 붙여놓으니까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원래 어떤 가정에는 어린이보다 강아지가 귀한 집도 있겠지요. 오늘 예수님은 어린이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를 예수님이 놓고 말씀하셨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고 어린아이 같아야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린이의 특성을 잘 생각해 보면서 이것이 우리 아름답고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교회에서는 어린아이가 되시고 주님 앞에는 어린아이가 되시고 앞으로도 교회 안에서 연조가 더 높아가면 높아갈수록, 직분이 더 높아가면 높아갈수록 더 수그려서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진정으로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를 영접하는 마음으로 서로 대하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실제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이 무시당하기 쉬운 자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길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자신을 낮추고 남을 섬기는 자들을 귀하게 여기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구주로 모시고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믿고 있고 우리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어린아이같이 힘없고 의존적이며 이웃을 섬기는 것이 주 예수님을 섬기는 것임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모든 교회의 직분은 어떤 직분이 있는지 높은 직분이 아니라 귀한 직분이에요. 우리 모든 교회의 직분과 직임은 섬기는 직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성도 앞에 낮추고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 지내시고 다시 부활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삼 년 동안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모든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고 살았지만은 제자들은 어리석게도 십자가가 무엇인지 천국이 무엇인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은 자리다툼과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가를 논쟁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모든 직분은 높고 낮음의 직이 아니라 귀한 직일 뿐만 아니라 섬기는 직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땅에 오셔서 우리를 섬겨주신 주님의 섬김을 저희가 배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때는 우리가 그 높고 높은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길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의 사리 사욕을 찾을 때도 많고 우리의 욕심 자리 다툼 때문에 우리가 형제와 자매와 서로 다툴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어리석고 무식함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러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고 믿음으로 나간 제자들은 후에는 목숨을 버리고 섬기는 자리에 들어갔고 희생의 자리에 들어갔음을 저희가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섬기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